아, 좋다. 진짜 부드럽네. 전기차 타고 장거리 여행 가실 때 충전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그리고 가솔린 차량 운행하시는데 기름값 때문에 대중교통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메르세데스 벤츠 전영수 과장입니다. 최근에 고객님들께서 차량 구매하실 때 가장 고민 많이 하시는 부분이거든요. 전기차를 살지 가솔린 차량을 살지. 오늘은 이 두 가지 고민을 해결해 드릴 수 있는 차량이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출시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 이삼백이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사실 이전 구형 플러그인 모델의 경우는 전기주행 모드로 삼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고 트렁크 공간도 계단식이라 고객님들께 솔직히 추천드리기 좀 민망했는데, 이번 신형 나오면서 이 부분이 완벽하게 개선돼서 고객님들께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리뷰할 컬러는 그라파이트 그레이의 베이지 시트 조합입니다. 차량의 제원을 먼저 설명드리면 차량 금액은 개별 소비세 혜택 적용해서 구천오백칠십만 원이고 사이즈는 E클래스의 다른 모델들과 동일하며 구단 미션 사륜구동 시스템을 적용하였습니다. 전기 주행 모드로 최고 속도 백사십 킬로미터에 주행거리 칠십칠 킬로미터까지 인증받았고, 실제 주행거리는 환경에 따라 다르겠지만 구십 킬로미터 정도까지는 가능할 정도로 구형 모델 대비 상당히 주행거리가 늘었습니다. 복합 출력은 삼백십삼, 토크는 오십육 점 일로 매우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고, 복합 연비는 십일 점 일, 전비 삼 점 일로 하이브리드를 운행하시면 정말 엄청난 연비 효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제어는 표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전체적인 실루엣을 한번 살펴보면 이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가솔린 모델이랑 완벽히 동일한 디자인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보닛 중앙에 벤츠 심벌이 위치해 있고, 이 심벌 같은 경우에는 차량 운행할 때 차량의 정중앙과 끝선도 확인하실 때 상당히 유용합니다. 그리고 전면부 보시면 디지털 라이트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그릴과 하단 범퍼 쪽 크롬 라인 적용되면서 상당히 고급스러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부도 전부 동일한 디자인인데 휠만 다르게 적용됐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십구 인치로 사이즈는 동일한데 디자인이 디테일이 좀 다르거든요. 약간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플러그인 모델이라 그런지 미래지향적인 느낌으로 포인트를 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는데, 이제 플러그인 차량의 경우는 이 주유구 캡을 도어 트림 아래쪽에서 버튼을 통해서 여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기 충전 경우에는 동일한 쪽 왼쪽에 보시면 쭉 터치 형식으로 해서 여실 수가 있습니다. 충전 단자는 완속 충전 에이씨 타입으로 해서 충전이 가능하고, 후면부 디자인을 보면 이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가솔린 모델이랑 전부 동일합니다. 후면부에서 포인트는 트렁크 공간인데요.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드디어 이렇게 트렁크가 평탄화돼서 나왔습니다. 기존 모델의 경우는 이 트렁크 안쪽이 계단식으로 되어 있어서 사실 요거 상담 중에 고객님들하고 한테 보여드릴 때 살짝 민망했거든요. 공간 활용도 너무 적고 용량도 작았기 때문에 너무 불편했는데 이번 신형 나오면서 이렇게 상당히 평탄화되고 공간이 좀 넓어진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총 용량은 삼백칠십 리터 적재가 가능하고 기존 E클래스 내연기관 모델과 대비해서는 아무래도 이 배터리가 하단에 들어가기 때문에 히든 공간이라든지 조금 이렇게 올라와 있어서 용량은 좀 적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폴딩을 통해서 양쪽 폴딩을 통해서 또 많은 짐을 실으실 때는 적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실내 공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베이지 시트입니다. 와, 베이지 시트 이거 진짜 벤츠 베이지 시트 근본인 거 아시죠? 특히 이 모델은 핸들까지 베이지, 베이지 컬러로 들어가서 진짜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아, 그리고 베이지 시트 관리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많은데 요즘 가죽 코팅제가 잘 나와서 관리하기 어렵지 않거든요. 저도 베이지 시트 출고하시는 고객님들 가죽 코팅해서 출고 도와드리는데 후기 들어보니까 몇 년 동안 물드는 거 없이 잘 타고 계신다고 합니다. 이 컬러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너무 걱정 없이 거-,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실내 착석해서 실내 공간도 본격적으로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예, 일단 exclusive 디자인답게 일명 가오리 핸들 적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실내 트림 같은 경우도 이 메이플 리얼 우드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어, 베이지 시트랑 상당히 잘 어울리네요. 아, 그리고 원목 가구 구매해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 리얼 우드가 정말 고급 소재거든요. 근데 벤츠는 확실히 이런 고급 세단답게 이런 트림에도 고급스러운 소재를 사용해서 지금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계기판에서 다른 점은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주유량이 표시되고 오른쪽에 보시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답게 이게 전기 주행 가능 거리 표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식 나오면서 이제 티맵으로 순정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었고요. 보시면, 음, 다른 점은 이 하이브리드 모델이 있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메뉴가 있어서 여기서 이제 나의 충전 현재 양이라든지 에너지 플로우, 그 다음에 어떤 가속 페달 제동력 이런 비율 같은 것들도 이쪽에서 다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모델의 좀 가장 다른 점은 아무래도 Dynamic Select 주행 모드겠죠. 보시면 하이브리드 모드, electronic, battery hold 모드, 스포츠 모드까지 크게 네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이 배터리 홀드 같은 경우에는 내가 배터리 절약하면서 이제 가솔린 주행으로 이용을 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일렉트로닉 모드는 보시는 것처럼 순수 전기로만 주행이 가능한 거고, 하이브리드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속에서는 전기, 출력이 도움, 필요할 때는 이제 가솔린이 개입해서 좀 하이브리드로 운영하는 모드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네, 이제 실 내외를 간단하게 포인트만 찝어서 리뷰를 해봤고요. 지금 제가 직접 이 시승을 해보면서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만의 매력이 어떤 건지 편하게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출발했고요. 처음에는 지금 전기 모드로만 한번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일렉트로닉 모드를 지금 하고 있는데 완전 전기차예요. 진짜. 와, 느낌이 전기차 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전기차가 주는 이 정숙성과 고요함이 있거든요. 와, 완전 똑같습니다. 처음에 나갈 때 느낌도 동일하고 진짜 이 편하게 전기 모드로 시내 주행하시기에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게 베이지 시트가 진짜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감성이 너무 좋네요. 뭔가 이 지금 실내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고급 호화 요트에 타 있는 느낌이에요. 승차감도 너무 편하고 정말 정숙하네요. 네, 이번에는 배터리 홀드 모드로 변경해서 한번 주행해 보겠습니다. 어, 바로 이렇게 알피엠 게이지가 올라가는 거를 보실 수 있고, 어, 이게 어떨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냐면 보통 저희가 장거리 여행 갈 때 이제 아이씨 톨게이트 올라가기 전에 그때는 전기 모드로 해서 좀 연비 효율 높여주고, 그 다음에 고속주행에서는 어차피 가솔린도 사실 정숙하고 그 다음에 연비도 잘 나오기 때문에 그럴 때 이제 배터리 홀드 모드를 이용을 해서 고속주행을 하시다가 이제 톨게이트 나와서 다시 이제 여행지의 어떤 시내 주행을 할 때는 전기 모드로 이렇게 해서 혼합으로 쓰시면 진짜 연비 효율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사실 그런 분들을 위한 차량이라고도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이번엔 하이브리드 모드로 한번 주행해 보겠습니다. 이 하이브리드 모드 같은 경우에는 저속에서는 이제 전기 모드로 운행을 하고 이제 출력이 조금 필요할 때 고속으로 올라가면서 이제 가솔린이 개입하는 모드거든요. 그래서 이 하이브리드 모드로만 놓고 운행을 하셔도 확실히 일반 내연기관 차량보다는 연비 효율도 좋고 경제적으로 확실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의 가장 큰 장점은 제 생각에는 이게 디오토 기능이라고 해서 회생제동이랑 타력주행을 알아서 자동으로 해주는 모드가 있거든요. 이 paddle shift를 길게 눌러주시면 되고, 이거랑 지금 벤츠의 반자율주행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를 같이 이용을 하시면 진짜 연비 효율이랑 경제적인 면을 챙기면서도 원페달 주행을 하면서 정말 편안하게 운전에 필요 없이 운행이 가능하시거든요. 저는 이게 진짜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 이 차량이. 그리고 회생제동도 이 플러스 마이너스를 통해서 내가 강도도 조대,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네, 이렇게 모드 변경하면서 제가 시승까지 해봤는데요. 사실 시승을 하고 느낀 점을 좀 말씀을 드리면, 그 전세대 이삼백이 플러그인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는 사실 두 마리의 경제성과 편의성, 두 마리의 토끼를 잡으려다가 이도저도 아닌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주행거리도 대폭 개선이 되었고 트렁크 공간도 개선이 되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정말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모델이고, 이 차량의 어떤 시승이라든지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고정 댓글 아래 링크 확인해 주셔서 연락 주시면은 저만의 특별한 프로모션으로 해서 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벤츠의 프로모션 소식과 유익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